새벽 다섯 시니까.
今でもあれかもよ。Waiting for Park Homin ってなってる。
아, 혼당.
つながってる？
들어가, 들어갔다. 응.
ホミン動いてない。
부활. <laughs> 부활.
ん？
보고 있는 사람이 있어. 안녕하십니까, 이영우님. 아침부터 보고 깨어 계시네. 응. 새벽 다섯 시인데도. 어, 세로 버전. <laughs> 아까 가로로 내가 켜가지고 가로로 됐었는데 지금 세로 버전. 박재현님 안녕하세요. 아침 일찍부터 깨어 계시네요. 제가 혹시 잠을 깨운 게 아닌가 걱정이 되네. 죄송합니다. 음. 음. 새벽 다섯 시? 한국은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다섯 시 이십 분.
다섯 시 이십 분.
<laughs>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셨네요. 어. 과제하느라. 과제하느라는 건 안 잤다는 얘기인가요? 안 자고 지금 날 새고 있다는 얘기예요? 아니면 아침 일찍 일어난 거예요? 음. 날 새고 계시는 거예요? 지금 여기는 캐나다에 있습니다.
나 보, 못 보여. 이거 호민이 아, 안 움직여.
안 보여? 안 움직여? 밤 샜어? 어휴, 힘드시겠다. 저번에 밴쿠, 밴쿠버에서 뵀는데? 절 봤다고요?
응, 진짜?
언제? 말 걸까 말까 하다 지나쳤어요.
그날? 에, 진짜? 그 빅토리아 데이 그거 그때지 아니야?
그, 그러니까 말 거시지 그러셨어. 왜 지나쳤어? 응. 그러니까 거기서 밴쿠버에 갔을 때 사람들, 한국 사람들 엄청. 그러니까 한 달 전에, 맞아, 한 달 전에요. 응. 말 걸지 그러셨어요. 응. 한국 사람 엄청 많으니까 혹시 이 중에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라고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. <laughs> 응. 랍슨 스트리트. 모르겠어. 전 정확하게 밴쿠버의 지역
로브스톤 스트리트가 가장 중심지.
중심지?
응.
응. 아, 여자친구랑 있느라 창피해서 말을 못 걸었다고? 음, 그러셨구나. 하긴 저도 혼자였으니까 뭐 괜히 여자친구 뻘쭘했겠네. 말 걸었으면. 응.
월드 스토어.
<laughs> 의외로 밴쿠버에 살고 계시는, 뭐 캐나다에 살고 있는, 그렇지 않을까?
아, 아직 밴쿠버에 계시는 건가?
지금 유학하시고 계신 건가요? 캐나다에서? 음. 음. 와, 안녕하세요. 서만의 벌써냐. 어디신가요? 음. 저 지금 캐나다에 있어요.
밴쿠버, 밴쿠버에 계신데, 그, 그분이.
음.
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다 시간이 좋겠네.
그러니까 영어랑 일본어 공부 같이 하고 계시다고? 어. 일본이, 음.
또 꺼졌어. 다시 끊겼다.
あ、くん、다시 끊겼다ってメッセージ来るけど、でもメッセージ来るってことは끊겼ってないってことなんだけど。
응. 또 다뤄. 다시 연결되긴 했는데. 음, 불안정하네요. 음.
うん。
언제 끊길지 몰라. 음. 음. 다시 끊겼어. 전파가 너무 안 좋아서.
あ、またつながる。
지나갔다?
つながり、あ、つながった。
지나갔다? 今見える? 너 왔다 갔다 크크크. 이게 언제 끊길지 몰라요. 인터넷 지금 여기가 전파가 안 좋아서.
좀 안에 들어가 볼까?
안에 들어가?
응.
안에 건물 안에가 인터넷이 더 잘 될지도 모르겠네요.
配信できてる？
아마도? 응. 한번 나갔다 다시 들어와야 될지도 몰라. 응. 지금 들리시나요? 연결된 상태에 있는 건가?
あ、動いてる動いてる動いてる。
음. 아침에다가 지금. <laughs> 아마 또 언제 끊길지 몰라요. 아마 다음에 또 한번 끊기면은 이제 오늘은 그만할 것 같은데.
うん。
집에 가서 해, 집에 가서. 어. 지금 몇 시야?
두 시 반?
응. 한 십오 분 남았나?
응, 십오 분 있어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태상님 안녕하세요. 지금 이건 생방이긴 한데 새벽 지금 다섯 시 반? 한국은? 지금 캐나다 지금 오후 두 시 반인데 시간을 제가 잘못 계산해가지고 새벽부터 깨워서 죄송합니다 여러분. 아마 알람 때문에 깨신 분이 계시지 않을까. 죄송합니다.
今ろくにん見てる。
<laughs> 이 시간에도 여섯 명이 <laughs> 보고 있다는 게 어.
すごいこと。
어. 여러분들 편히 주무시고요. 어. 저는 들어갈게요. <laughs> 그냥 갑작스럽게 한번 켜봤어요. 시간을 제가 잘, 잘못 계산해가지고 음, 음. 깼습니다. 그거 봐, 내가 깨웠다니까. 잘못해서 깨운 것 같아. 알람, <laughs> 알람이 삥 울려서 깼을지도 몰라.
うん。
응. 죄송합니다. 제가 아침부터, 아침 일찍부터 잘못 깨게 해서 죄송하고요. 응. 나중에 또 라이브 할게요. 응. 응. <laughs> 시간 딱 한 좀 오후? 토요일 오후 정도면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. 응, 그러니까 좀 이따가 저녁쯤에 하면 한 열두 시 정도 하면 아마 괜찮을 거야.
음. 음.
한국 시간은 열두 시 정도면. 응, 응, 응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럼 안녕히 주무시고요. 응. 좀 이따가 다시 라이브 할지도 몰라요. 오후 시간에. 응. 아침 일찍부터 죄송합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 응. 방학을 만끽하고 있어. 응. 우린 시험 기간인데. 슬슬 가야지 우리도. 응.
바이바이.
또 연결할게요. 응. 바이바이.